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골드 크리스마스라는 단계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한번 또 바로 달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아직 한 판도 안 했습니다. 아직 영 퍼센트죠. 다가오는 맨날 물음표야 이제. 근데 예전에 환상의 크리스마스가 아니에요. <laughs> 원래 배경에 눈 내려야 되는 거 아님? <laughs> 왜 눈 없앴나요? 눈 내리는 게 더 예쁠 텐데. 자, 그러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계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아, 메리 크리스마스, 골드 크리스마스. 자, 올, 아, 잠금 해제. 자, 광고 보고 왔습니다. 아, 이것도 난이도가 이렇게 있네? 쉬움, 보통, 어려움 이렇게 있겠죠? 목표 육십오 퍼센트. 갑시다. 방패 모르니까 쓸게요. 와, 역시 쉬움이라 그런지 너무 리, 느리다. 뭐야, 뭐야? 방금 보석 뭐야? 응? 방금 보석이 움직여서 이거 세 개 있다가, 어, 씨. 페이크야? 어디로 가는 거야, 대체? 나 그냥 가볼게요. 길 아직 다 모르니까. 오! 으! 야, 너무 느리니까 또 어렵잖아. 아, 느려, 진짜. 앞으로 단계도 이렇게 맨날 쉬움, 보통, 어려움으로 나오나? 아, 나 원래 일반 속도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 과연 어디, 응? <laughs> 보석 어디 갔냐? 아유, 럭키블럭이네, 왕관이 아니라? 럭키블럭이. Checkpoint, checkpoint. <laughs> 뭐야? 흐. 그냥 갈게요. 아, 너무 느리다. 보석 안 먹어, 보석 안 먹어. 보석 먹지 마. 징글벨. <laughs> 아! 오, 눈사람 굴러온다. 어? 눈사람 머리만 굴러오니까 뭔가 잔인해. <laughs> 와. 오, 낙사할 뻔했어. 육십오 퍼센트까지였죠? 아, 빨리 보통으로 가자. 어디로 가? <laughs> 페이크에 또 속았다.
자, 오, 좋아. 보통으로 가자. 보통이 이제 어, 뭐야? 보통부터 백 퍼센트 갈 수 있네? 뭐야? <laughs> 뭐지? 보통부터 백 퍼센트 갈 수 있네, 이제? 나이스. 그러면 어려우면 이백 퍼센트인가? <laughs> 아! 오른쪽이야. 처음에는 가운데, 두 번째는 오른쪽, 세 번째는 왼쪽이겠지? 오! 아, 왼쪽. 으아, 뭐야! <laughs> 아, 가자. 가. 응? 이거 설마 랜덤이니? 와, 지금 랜덤이야? 저 패턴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오, 트리가 빙빙 돈다. 나도 돌겠다, 진짜. 저 보석 때문에 돌겠다. 그냥 가, 그냥 가. 아, 왜 점프대를 밟았어? 아, 안 돼. 아, 망했다, 진짜. 야, 백 퍼센트 갈 수 있을까요? 아, 랜덤이라 이거 어떻게 먹어요, 솔직히? 막 가운데, 오른쪽, 왼쪽 이렇게 패턴이 정해져 있으면은 먹을 수 있긴 한데 이게 랜덤이니까 <laughs> 십 보석 할 수 있을까? 와, 진짜 어떡하냐! 쿠키 친구들이 반가워해준다. <laughs> 제가 브롤스타즈라는 슈퍼셀 신작 게임 깔았거든요? 그 게임도 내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 백까지는 올려놨어요. 와, 육십오 퍼센트만 넘자! 보석 먹지마. 좋았어. 아우!
아! 육십오 퍼센트 넘었어! 이 다음부터 맵을 몰라요. 흐! 아, 보호막 챙겨왔어야 되는데. 아! 어디야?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어, 어, 어디야? <laughs> 그냥 막 가고 있어야지. Oh my god. Checkpoint 있냐, 제발. 여러분, 다행히 체크포인트가 있었어요. 와, 진짜. 아, 팔십 퍼센트? 오, 다행이다. 자, 체크포인트 없었으면 진짜 갑분싸다. <laughs> 오, 주의, 주의, 거의 다 왔어! 제발! 와! 깼다. 더블 보상 받을게요. 와, 깼다, 깼다. 이제 어려움. 아, 이거 어려움은 목표 랭킹이 일 위구나. 아, 진짜 이거 어려움 진짜 빠르죠. 아, 예전보다 더 빨라진 것 같은 느낌은 뭐지? 아닌가? 아, 자, 이거 너무 빨라잖아. 아, 광고는 진짜 더럽게 많이 나오네. 와, 진짜 솔직히 너무 빨라, 진짜. 아! 어, 어. 일보석, 일보석. 어? 뭐야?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제발! 좋아. 어, 뭐야, 뭐야! 와, 뭐야, 이거! 와, 진짜 뭐야! 뭐지? 방금 뭐야? 어, 더 해보자. 응? 어, 이거 잘 되는데? 뭐였지? 아, 사십삼 퍼센트! 제발.
그래서 광고는 한 판 할 때마다 나와. 이씨. 뭐였지? 아, 사십사 퍼센트. 어. 제발 오십오 퍼센트만 가자. 오십오 퍼센트만. 아, 오십오 퍼센트만 가자. 제발 오십오 퍼센트만! 오십 퍼센트만. 아, 넘자고. 제발 오십 퍼센트만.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 알았어. 근데 왜 가질 못하니? 아, 진짜. 가질 못해. 아, 근데 아까 화면이 납작해졌어요. 또 되나, 그거? 뭐였지? 안 돼! 게임 영상 안 봐, 이씨. 후. 아우, 진짜, 씨. 삼십 쪽짜리 간 거 왜 나와? 와, 진짜, 씨. 호박으로 해볼까요? 안 돼! 노멀로 가자. 아까 그거 뭐였지, 진짜? 다시 해보자. 한 이십 퍼센트부터 됐죠? 아, 진짜 왜? 아우, 진짜 광고 오지게 나오네. 아, 진짜 광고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laughs> 광고가 더 심해진 것 같아. 건너뛰기도 없어졌어, 이제. 건너뛰기 원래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십 초만 보면은? 아, 나 왜 계속 여기서 옆으로 가니, 진짜. 죽으면 안 돼. 아. 아까 그 납작해진 그거 뭐지? 어, 뭐지 그거? 아, 너 제발. 제발. 아, 진짜. 아, 진짜. 아까 그 뭐지, 진짜. 그거 내가 어떻게 한 거였지? 그냥 갔는데? 여기서부터 됐거든요, 그게? 안해, 안해. 광고 많이 나와서 안해, 진짜, 씨. 아, 광고가 두 판 할 때마다 한 개씩 나와, 진짜. 아, 그러면 다음에 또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